十一块半，十一。
이 앞에 보이는 아파트가 오래된 아파트인데 난탄, 난탄이라고 하는 동네입니다. 이 앞으로 가면 그 옆에 약국 있고요. 동방 약국. 그 다음에 저 앞에 가면 이제 과일 가게가 있습니다. 과일 가게 가면 이제 값싼 그 맛있는 그 과일을 마음껏 먹을 수 있습니다. 중국 사람은 저렇게 전동차를 타고 다녀요. 다 전동차입니다. 이 앞에 전부 전기 오토바이야. 전, 전동차. 전기 오토바이. 한 근에 구 원 팔십 전이니까 이게 뭔가 방울토마토구나. 한 근에 구월 팔십 전이니까 어, 영 점 오 킬로그램에 에, 십 원이면 이천 원 정도 하는 거죠. 이건 뭔지 모르겠네요. 여기 뭐 살구 같은 것도 있고, 조그만 복숭아도 있고, <laughs> 노란 수박도 있네요. 아, 이런 노란 수박 처음 먹어요. 처음 봐요. 이 앞에 있는 그 고슴도치가 생긴 건 이건 그 냄새가 고약한, 이건 중국 사람이 좋아하는 과일인데 비싸요. 이건 비쌉니다. 이건 내부가 이제 이렇게 생겼고, 이 수박이 지금 일 원 사십팔 전이니까 이백, 삼백 원 정도 하는 거죠. 아마 한 근에 그렇다는 얘기죠. 한 근이 영 점 오 킬로그램.
이 복숭아도 있고, 그다음에 포도도 이렇게 엄청 큽니다.
能干吗？
포도도 크게 나왔고, 포도는 좀 비싸죠.
不太一样。
제일 올만한 게 이 망고예요. 망고. 망고나 사가지고 보겠습니다.
对，付钱。
살쪄가지고 통통하네. 어휴.
刚回来的货，今天今天
他们这个是带码的。你这加得了这是。它这个是贼干贼干的那个，二十块零五毛。
좋지? 오케이. 이게 이제 두 개 샀는데 이십, 중돈 이십 원이니까 사천 원이에요. 하나 이천 원밖에 안 합니다. 이 어저께도 먹어봤는데
它这个贼干贼干，干的有点 儿
맛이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수박도 맛있고, 이 중국에 온 이유가 값싼 여름 과일을 실컷 먹어보는 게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음식도 싸고요. 저기 보이는 게 이제 왕커 메일리 싱위라고 그 제가 묵고 있는 아파트식 그 호텔 이름인데, 저게 방 원룸 아파트인데 그 하루에 팔십 원이니까 중국 돈 팔십 원이면은 만 육천 원 밖에, 만 육천 원도 안 하지 요새. 환율 백구십 원이니까. 한국에 뭐 호-, 싼 호-, 모텔 가면 사만 원인데 여기 <laughs> 만 육천 원이면 뭐 괜찮죠? 과일도 실컷 먹고. 그 다음은 저 조선족 아줌마가 하는 그 마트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편의점. 여기 이제 아줌마가 조그만 그 삼륜차에다가 옥수수 도마도 갖다 팔고 있네요. 옥수수 어저께 먹어보면 맛있어요. 야, 음, 음. 여기 좀 오래된 동네라 가지고 이런 조그만 장사들이 많습니다. 저기 앞에 보면 저기 조그만 전동차도 있고, 다 여기는 전동차 타고 다녔죠. 전기 오토바이.
여기 그 청양, 칭다오 청양의 그 남쪽에 있는 지역인데요. 옆에 보면 저기 아파트 있는 난탄 스치라고 써 있는데, 원래는 동네 난탄이라는 동네. 여기 주택이 좀 지저분해요, 오래돼가지고. 여기가 생긴 지가 한 이십 년 되는데, 그때부터 개발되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지금 뭐 거의 다 개발이 끝났죠. 아파트들이 꽉 차 있고, 예. 한국 사람들은 뭐 많이들 빠져나와서 그 코로나 꽤 다 빠져나가고 거의 없습니다. 몇 명 많진 않아요. 공장 하시는 분 몇 분 있고. 엊그저께 영상 가가지고 그 대통령 선거 할 때 사전투표 하려고 했더니 요새는 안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사전투표도 못하고. 저기 이제 수박하는 사람도 있네요. 여기가 반듯하게 정리를 도시계획을 잘 해놔가지고 길도 넓고, 이 조그만 들어온데도 사 차선이지 않습니까? 이 길도 넓고 다니기 편해요. 저는 자동차가 면허가 없어서, 중국 면허가 없어서 그 전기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죠. 여기가 조선족 아줌마가 하는 치커라이라는 마트인데요. 여기는 이름이 손님이 모여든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오면 가끔 들리기 때문에 어, 조선족 아줌마 구경도 하고. 아, 오랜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뭐, 뭐, 뭐 하세요?
응? 여기 뭐 그냥 놀러 왔지. 여기 담배 있는데 담배도 값 싸요. 가격 다 다른데 저기 위에는 백 원짜리, 이만 원짜리도 있고, 저 밑에 보면 십오 원짜리, 삼천 원짜리도 있고, 이십 원짜리는 사천 원이 그래요. 음, 결제는 이 앞에서 하고, 음, 한국 초콜릿도 있고, 음료수, 차도 있고, 뭐 한국 봉봉도, 포도 봉봉, 매실 주스.
你这个
밀키스 있고, 한국 물건도 간혹 있어요. 이거 봉봉 주스, 그 다음에 이게 우유 음료, 칭다오 맥주. 이게 비교적 작은 마트라서
啊？对。
핸드폰 용품, 달걀, 땅콩.
这个味儿不爱吃吗？
어떤 청년이 와서 아이스크림 고르고 있네요. 아이스케이크 사 먹으려고.
嗯，对，这个味，一个。哎呀，我扫你啊！哎，往这里，好嘞。
이렇게 핸드폰을 갖다 대면 결제가 됩니다. 자동적으로 결제됩니다.